네, 안녕하세요. 양복구입니다. 오늘 드디어 체격 크신 분의 마지막 검품날이고 한번 입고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지 높이는 괜찮고요. 지금 X자 다리도 많이 감춰졌어요. 근데 허벅지가 굉장히 많이 붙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여기가 금방 닳긴 할 것 같긴 하지만 나쁘지 않아요. 지금 현재 바지 괜찮고요. 조끼랑 자켓까지 한번 입고 보도록 할게요. 어깨가 지금 현재 원래 어깨는 여기 있어요. 여기서 어깨가 시작되면 너무 모양이 안 좋거든요. 가짜 어깨를 거의 10cm 정도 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꺾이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옷이 지탱이 안 되다 보니까 약간 벗겨지려고 하는 느낌을 받을 것 같은데 그렇진 않나요? 그런 느낌은 없어요. 네, 다행이네요. 이런 분들은 여기 딱 이렇게 잡아주면서 여기에 안착되도록 그렇게 입어주셔야 되고, 이번 정장은 최대한 그래도 그냥 깔끔한 느낌으로, 무리하지 않는 그런 옷을 완성시켰고, 베스트도 적당하게 보이고, 자켓 기장도 좀 많이 길게 가긴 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만족하게 잘 나온 것 같은데, 아무래도 체격이 좋다 보니까 이걸 억지로 감추려고 하고 그러면 앞부분이 분명 많이 깨졌을 거예요. 그래도 그냥 라인 그냥 뚝뚝 떨어뜨리는 그런 라인으로 갔고, 소매통도 현재 지금 딱 적당하게 좋고, 여기가 사실 깨끗하진 않아요. 이게 이제 겨드랑이가 이제 잡고 올라가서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너무 무리해서 보정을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옷이 더 맞지 않게 될 거예요. 그래서 조금 포기할 부분은 포기하고 라인도 그냥 뚝 떨어뜨려서 우려한 것보다는 한 90점은 나온 것 같긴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만족을 하는데 <laughs> 손님이 만족을 하셔야 되거든요. <laughs> 아, 정말요? 아, 다행이네요. 그리고 이제 이 허벅지가 닿는 체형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라도 여유가 되면 바지는 하나 추가하시는 게 좀 더 좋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이 원단으로 바지를 추가를 하잖아요. 같이 했을 때 한 염색이 아니면은 컬러가 위아래가 약간 달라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저희가 이거 프로모션 원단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여유가 되면은 바지를 미리 추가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3피스로 했기 때문에 나중에 바지만 떨어지게 되면 조금 아쉽잖아요. 어깨도 이제 내추럴 숄더로 되게 잘 떨어지고요. 그리고 포켓도 조금 포인트를 줬고, 라펠도 클래식하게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플러스 때 한번 느낌을 좀 봅시다. 체격이 좋으신 분들은 이 길이가 여기가 넓기 때문에 여기가 많이 펄럭이긴 해요. 그렇지만 이제 맞춤으로 딱 최대한 그 위치에다 맞춰놨기 때문에 풀러도 그렇게 이게 흩날리지는 않고 딱 제 위치에 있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저는 좋아요, 진짜로. 네. <laughs> 행사 때 항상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한 양복 근 10년 하면서 제일 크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청을 해서 찍게 됐고요. 흔쾌히 고객님께서 응해 주셔서 이렇게 이제 체격 좋으신 분들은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나오는지 찍게 됐습니다. 일반 평균 신장 한 180 정도 기준으로 쳤을 때 3마 정도가 들어가는데 이분은 거의 5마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가 요금이 조금 발생하는 부분은 이제 있고요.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